자, 오백구십삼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수직선에서 점 P는 두 점 에이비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고 점 B는 두 점 피큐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다. 두 점 에이비가 나타내는 수가 각각 마이너스 육분의 오, 이분의 삼일 때 다음을 구하시오. 일단 수직선을 한번 보겠습니다. P부터 구해보겠습니다. A와 B의 딱 중간에 있는 게 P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A와 B 사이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띵을 해서 다시 A로부터 그만큼 거리로 이렇게 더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에이비 거리를 일단 구하려면 자, 이분의 삼 빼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를 해야겠죠. 자, 육으로 통분하고 동시에 괄호를 벗겨주면 육분의 십사, 조금 더 간단하게 마지막 약분을 해주면 삼분의 칠이 나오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 삼분의 칠이에요. 자, 그러면 요 반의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이분의 일을 해주면 육분의 칠이 나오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분의 칠만큼 갔어요. 그럼 마이너스 육분의 오 플러스 육분의 칠을 해주면 육분의 이, 약분하면 삼분의 일. 자, 삼분의 일이 P값이 되겠죠. Q값 이어서 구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육분의 칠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육분의 칠이 되겠죠? 자, 이렇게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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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니까 모두 거리가 같다는 뜻이죠. 자, 그럼 Q는 이분의 삼 플러스 육분의 칠을 하게 되면 통분해서 육분의 구, 육분의 칠 더해주면 육분의 십육, 이로 약분하면 삼분의 팔, Q는 삼분의 팔이 되겠습니다. 오백구십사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수직선에서 두 점 피큐는 두 점 에이비 사이를 삼 등분하는 점이다. 두 점 피큐가 나타내는 수를 소문자 피큐라고 할 때 P 더하기 Q 값을 구하시오. 자, 수직선 먼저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서 이까지 삼 등분이 되어 있죠. 자, 마이너스 삼분의 이부터 이까지 일단 전체 이 거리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숫자, 즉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거리가 나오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통분하면 삼분의 육 더하기 삼분의 이와 같으니까 전체 거리는 삼분의 팔이 나와요.
자, 이번에는 삼 등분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나누기 삼, 즉 삼분의 팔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해서 각각의 거리를 구합니다. 그럼 구분의 팔이죠. 자, 여기도 구분의 팔, 구분의 팔, 구분의 팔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P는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부터 구분의 팔만큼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더하기 해주고 구분의 육 더하기 구분의 팔 통분해서 계산하면 구분의 이, P점은 구분의 이가 나와요. 자, 그럼 이어서 Q를 구해봅시다. Q는요, 이 P로부터 구분의 팔을 갔죠? 그래서 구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팔 이렇게 해주면 구분의 십이 나오네요. 자, 그런데 최종답은 뭘 구하는 거죠? P 더하기 Q를 구하는 거예요. P 더하기 Q를 하게 되면 구분의 이 더하기 구분의 십을 하게 되는 거니까 구분의 십이 약분해 주면 삼분의 사. 정답은 삼분의 사가 나오겠습니다.
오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철수와 영희가 계단에서 게임을 하는데 이기면 두 칸 올라가고 지면 한 칸 내려가기로 하였다. 두 사람의 처음 위치를 영이라 하고 한 칸 올라가는 것을 플러스 일, 한 칸 내려가는 것을 마이너스 일이라 하자. 게임을 열 번 하여 철수가 여섯 번 이겼다고 할 때 철수와 영희의 위치를 구하시오. 자, 철수의 입장과 영희의 입장에서 한번 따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철수는 여섯 번 이겼어요. 그러면은 두 칸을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거는 더하기로 할게요. 그러면은 올라갔어요. 여섯 번. 그런데 열 번 게임을 한 거니까 반대로 철수는 네 번 졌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자, 졌을 때 어떻게 한다고 했죠? 한 칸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일 곱하기 네 번. 자, 요거 계산하면 몇일까요? 십이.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사 하면 팔. 최종적으로는요, 여덟 칸. 여기 첫 번째 영 번째 칸에서 이렇게 계단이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오르락 내리락 해서 여덟 번째 칸에 도달해 있는 거예요. 자, 영희 한번 볼게요. 영희는 철수가 이겼을 때는 지고 철수가 졌을 때는 이겼겠죠. 그러면 두 칸씩 올라가는 거는 철수가 진 횟수만큼, 그 다음에 내려가는 거는 철수가 이긴 횟수만큼 내려가 있겠죠. 자, 역시 이 식을 보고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니까 이, 영희는 여기 두 번째 칸에 있는 거네요. 그래서 철수는 여덟 번째 칸, 영희는 두 번째 칸, 요렇게 정답을 내면 되겠습니다. 오백구십육 번 보겠습니다. 은주는 한 문제를 맞히면 십 점을 득점하고 틀리면 사 점을 감점하는 퀴즈를 풀었다. 기본 점수 백 점에서 시작하고 총 여섯 문제를 푼 결과가 다음 표와 같을 때 은주의 점수는, 자, 표예요. 일 번은 틀리고 이 번, 삼 번 맞고 사 번 틀리고 오 번 틀리고 육 번 맞아요. 틀리면 사 점, 감점, 맞으면 십 점 득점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쭉 쓰니까 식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육, 십육, 십이, 팔, 십팔. 자, 복잡한 계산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 점수 백 점에다가 자, 틀리고 맞고를 반복해서 십팔 점을 득점했죠. 그래서 기본 점수 백 점에 십팔 점을 더하면 백십팔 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오백구십칠 번 보겠습니다. 어느 축구대회에서 출전한 각 팀은 다른 팀과 한 번씩 시합을 하고 시합에서 이기면 삼 점, 득점이 있는 무승부, 있는 무승부는요 일 점, 득점이 없는 무승부는 영 점, 지면 마이너스 삼 점을 받는다. A팀이 이 대회에서 오 승 칠 무 팔 패를 하였는데 무승부 중 세 번은 득점이 있었고 나머지는 득점이 없었다. A팀의 점수는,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럼 오 승 했으니까요. 일단 삼 곱하기 오예요. 자, 칠 무예요. 그런데 세 번은 득점이 있었다고 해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네 번은 득점이 없었으니까 영 곱하기 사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팔 패니까 마이너스 삼 곱하기 팔. 자, 이 식들을 다 계산해서 몽땅 더해주면 자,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육 점이 되네요. 몇 번인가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오백구십팔 번 보겠습니다. 수직선 위에서 준영이와 복주가 가위바위보를 하여 이기면 오른쪽으로 삼분의 이만큼, 지면 왼쪽으로 사분의 삼만큼, 비기면 왼쪽으로 이분의 일만큼 이동하기로 하였다. 가위바위보를 열두 번 하여 준영이가 네 번 이기고 두 번 비겼을 때 게임이 끝난 후 준영이와 복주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자, 준영이가 네 번 이기고 두 번 비겼으니까 총 열두 번의 게임에서 지는 건 여섯 번이겠죠. 그리고 복주는요. 준영이가 진 만큼 이기는 거고 비기는 건 똑같고 지는 건 네 번 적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기는 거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수직선에서 오른쪽 방향은요, 플러스죠. 지는 건 왼쪽 방향이에요. 그래서 수직선에서 왼쪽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삼만큼 갔다는 거고 비기는 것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갔다는 뜻이겠죠. 자, 준영이 입장에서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번 이겼죠. 자, 그래서 플러스 삼분의 이 곱하기 사. 자, 비겼죠. 두 번 비겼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 자, 진 건요, 여섯 번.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육. 자, 약분하고요. 곱하기 계산해서 쭉 한번 써볼게요. 자, 요렇게 되니까 우리 육으로 한꺼번에 통분 한번 해봅시다. 육으로 쭉 통분하면 위에는 십육, 얘는요 육분의 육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 이건 마이너스 이십칠. 자, 육분의 최종적으로요. 여기가 십이고 십 마이너스 이십칠 하면 마이너스 십칠. 준영이는요, 마이너스 육분의 십칠에 있겠네요. 자, 그 다음 복주 한번 보겠습니다. 여섯 번 이겼죠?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육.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두 번 비겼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 곱하기 네 번 졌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약분을 쭉 해서 써볼게요. 자, 비교적 계산이 간단하죠. 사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하니까 영이 나오죠. 자, 수직선을 그려보면요. 대략 여기가 영이고 준영이는요, 마이너스 육분의 십칠 이쯤 있고요. 그 다음에 복주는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최종 답이 여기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니까 거리니까요. 부호 상관없이 부호 떼고 영에서 마이너스 육분의 십칠 사이의 거리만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거리는 육분의 십칠이 되겠습니다.